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오늘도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에 나가고 있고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겁니다. 믿음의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내가 십자가의 보혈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인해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그 사실이 믿음의 근거예요. 그렇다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입니다. 사람은 이 구원받고 그 자리에서 멈춰 있을 수 없습니다. 구원받았어도 그 이후의 삶은 계속해서 흘러가기 때문에 그래요. 이 구원받았다면 그 바뀐 신분에 맞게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이 송두리째 그 근본부터 바뀌어야지요. 우리가 예수님 만나서 구원받기 전까지는요, 내 인생의 주인은 나였어요. 나를 위한 삶을 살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 구원받음으로 인하여서 내 인생의 주도권을 주님께 내어드렸어요. 내 인생의 주도권을요, 아직도 내가 쥐고 있다면 미안하지만요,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라 말할 수가 없어요. 십자가의 보혈을 받아들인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피의 값으로 나를 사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아직도 내 인생의 주권을 주장한다면 십자가의 보혈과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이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이 중요한 본질을 잃어버린 사람이 많아요. 이 자신의 인생을 위해 이 교회를 마치 복 빌러 가는 곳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호하게 좀 말씀드리면, 여러분 미안하지만 교회는요, 복 빌러 가는 곳이 아닙니다. 물론 복을 간구하는 기도를 우리가 하기도 하지만 그게 주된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에 나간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간 이유가 뭐예요? 예배 드리러 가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에 맞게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인 연결을 통해 어찌 살아가야 할지 인생의 방향을 이끌림 받아야지요. 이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구원받은 결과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라라고 엄히 경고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지요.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모든 믿는 사람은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예수님처럼 모든 행동에 거룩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한마디로 이 복음 순종하며 말씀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린 이 명령을 가슴 깊이 새겨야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 복음의 길이 뭘까요? 한마디로 예수 따라가는 삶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우리의 삶도 예수님 따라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거룩함이란 거룩해 보이는 형식만을 말하는 게 아니지요. 이 거룩함요, 하나님이 내 주인 되심을 철저히 고백하고 그에 맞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고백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결정과 방향이 인간의 유익이 아니라 복음 따라야지요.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 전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믿고 얼마나 변화하셨습니까? 어떤 분은요, 모태신앙이라고 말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언제 믿었는지도 모르게 믿고 있다라고 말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좀 질문을 바꿔서 이렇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은요, 얼마나 예수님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인생의 방향을 정할 때, 많은 결정을 할 때 내 욕심을 위한 결정을 하십니까? 아니면 주를 위한 결정을 하십니까? 13절에서 명확하게 말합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 이 세상의 유익과 즐거움을 바라보면서 흔들리는 그 마음을 강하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실 은혜와 소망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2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우리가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살 때 완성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진정한 의미로 여러분들 거듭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따라 살아가는 이 복된 주의 자녀가 되길 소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예수 따라 거룩한 삶을 살겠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따라 거룩한 삶을 살겠습니다. 여러분이 거룩한 삶, 복음 순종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소망이 아니라 하늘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성령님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거룩의 삶을 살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